모르는 여성을 쫓아가 성폭행을 시도하고 제지하는 남자친구까지 살해하려 한 이십 대에게 법원이 이례적으로 징역 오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징역 오십 년은 유기징역으로는 가장 무거운 형량인데 검찰 구형보다 이십 년이나 많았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들이 평생 치유하기 어려운 고통과 상처를 받았다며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남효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구지방법원은 모르는 여성을 상대로 성폭행을 시도하고 말리는 남자친구를 흉기로 살해하려 한 혐의로 기소된 이십 대 에이씨에게 징역 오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앞서 결심 공판에서 검찰이 요구한 형량은 징역 삼십 년. 재판부가 이례적으로 검찰 구형보다 훨씬 무거운 형을 선고한 겁니다. 징역 오십 년은 형법상 유기징역 형량의 법정 최고형입니다. 에이씨는 지난 오월 대구의 한 원룸 인근 길가에서 일면식도 없는 여성을 뒤쫓아 집에 들어가 흉기를 휘두르며 성폭행을 시도했는데 마침 집에 들어온 남자친구가 제지하자 흉기로 찔러 살해하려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조사 결과 에이씨는 특히 여성이 많이 사는 원룸 건물에 배달원 복장으로 들어가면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에이씨의 범행으로 피해 여성은 손목 동맥이 끊어져 신경에 큰 손상을 입었고 남자친구는 저산소성 뇌손상으로 인해 영구적인 장애를 입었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들이 고통과 상처 속에서 괴로워하고 피해자 가족도 심각한 충격을 받았지만 피고인은 피해 회복 노력을 하지 않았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 사건 범죄와 같은 잔혹한 범행 방법, 그리고 그 피해의 결과가 아주 중대한 사건에 대해서는 엄중한 처벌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징역 오십 년이라는 중형 선고는 재판부가 최근 특별한 범행 동기가 없는 묻지마 범행 등 강력범죄를 엄벌해야 한다는 여론을 반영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티비씨 남효주입니다.